이 형 아직도 안 왔어? 형 요새 힘들어. 지금 이러면 오십만 원 지금 적립됐잖아. 사, 문경 사과. 예, 문경 사과. 문경이 또 감홍 사과가 유명합니다. 자기 거 다 이면서 나눠주고 있어. 다 같이 하나 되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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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그리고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 지금 이 자리에 저희 부모님이 와 계십니다. 예, 정말 제가 사랑하는 문경 부모님입니다. 제가 요즘에 여섯 시 내 고향을 어, 효도기획 박대리로 전국에 계신 부모님을 찾아가서 효도가 필요하신 분들 하루 아들이 되어드려서 이틀 동안 자식 노릇하면서 효도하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우리 문경 바로 여기 동로면이죠. 요 생달 일, 이에 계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오늘 오셨는데 혹시 벌써 내일 농사 진다고 가신 건 아니죠? 어머니 어디 계세요? 아버님, 아이고 우리 어머니 아버님 저 갔다 와야 되겠다. 아이고야. 예. 그 아까 전화 한 통 주시지 또 아들내미 피곤할까봐 전화도 안 주시고. 아이고 참말. 우리 아버지가 사기 캐릭터예요. 지금 연세가 육십이 넘으셨는데 얼굴 한번 보세요. 피부 한번 보세요. 우리 아버지. 문경 오미자 잡사가지고 이렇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예. 잘생기셨죠? 네. 여섯 시 내 고향 우리 그 박대리, 효도객 박대리 문경편 우리 어머님, 아이고 어머니 잘 계셨죠? 자, 예. 자주 자주 못 오는데 문경 올 때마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 잘 챙기시고 우리 어머니 앞으로 아버지 지나가다 보면 박군 엄마 아빠라 그러고 맛있는 거 사달라 하면 됩니다. 예, 예, 어머니 아버지 건강하세요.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유. 그리고 또 아까 또 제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또 생달 일, 이 이장님 어디 갔습니까? 이장님. 이장님 어디 갔어요? 아이고 이장님, 아이고 역시 우리 연예인 이장님 바로 뛰어나오시네. 이, 이장님, 이장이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아유, 예, 이장님 아무튼 예, 동로면 생달 생달리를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저는 홍보대사로서 열심히 뛰겠습니다.